음악 틀어놓고 그냥 조용히 있다가 그 저기 그 인터넷 기사 보면은 그거 그냥 읽어주고 끝.
어, 요롤레리요 요롤레 요롤레리요. 오, 내가 더 잘하겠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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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콩, 어, 콩콩, 어.
이제
난 안 되겠니 이 생에. 왜 전화했어? 어, 오, 내가 더 잘하겠다, 씨발.
예, 이제 끝. 예, 이제 그만 이제.
아니, 형이 더 잘하지 않냐? 그치? 이게 바로 연기자야.
예, 이제 끝. 이제 개인기 끝. 이제 개인기 그만. 이제 뚜비님도 이제 그.